요즘 이거 starter pack 많이 나오더라. 그러니까 어떤 그 특정 이제 그 부류들을 상징하는 짤들을 갖다가 모아갖고 starter pack이라 그래가지고 요즘 이, 이 짤들이 이제 많이 돌더라고요. 홍대 엔피씨 starter pack, 머리 스타일, 그리고 뭐 피어싱, 나이키, 그리고 이제 저 십자가 목걸이, 오홍루 투표. 오홍루가 뭐야, 랄프야? 넌 그래도 잘 알잖아 이런 거.
오늘 홍대에 누구?
그러니까 오늘 홍대에 누가 나올 거냐고 하면서 이제 단톡에다 글 올리는 거야?
예.
지랄을 한다. 씨발 그냥 피어싱 잡아가다 그냥 확 뜯어버릴까 보다. 지랄 염병들 하고 있네. 아니 홍대에서 못 만나면 뒤지냐? 아니 진짜 십사 새끼들 존나 선 넘네. 오홍누가 뭐야 오홍누가. No cap my life? 내 인생에 모자 쓸 일 없다 이 뭐야 이런 거야? 뭔 말이야 이게?
몰라 씨발아 인싸가 이 시간에 니 방송 보고 있겠냐.
<laughs> 아니 웃긴 게 이게 어느 정도 공감 가는 <laughs> 자료인데 씨발 채팅창 지금 사천삼백 명이 아무도 몰라.
난 니네 세대를
아니 나야 집, 집구석에서 방송만 하고 저 딱 그냥 그 이거 이목구비 자체가 이제 홍대랑 어울리지 않고 그냥 저 나이도 있고 그런데, 아 여러분들은 젊은 세대고 그런데 씨발 아무도 모르면 어떡해요. <laughs>
노캡이
그 듣는 노래는 디엑. 가족이 돼주라, 가족이 돼주라, 나는 널 주라.
우리도 집구석에 어떻게 알아 씨발아 자꾸 널
네가 나랑 사랑해도 너만 나랑 사랑해도 우린 나름대로 행복할 거야.
코트야 뒤질래? 뭐야, 알심이 처음 읽는 에바리잖아. 다른 거 추천해줘.
가족이 돼주라, 내 별이 돼주라, 내 와이프가 돼주라.
우리라곤 알겠냐. 방구역 데미지 에바잖아.
<laughs> 이거 아니야? 이 노래? 맞지? 가족이 돼주라, 마음 돼주라. 뭐 이거? 어... 치, 지랄나 짜증나네. 너 죽어. 야, 그럼 이런 새끼들이 그 저 인싸들이 다닌다는 그 카페 그거 뭐냐?
발자 형, 쿠션이야?
뭐 디엠으로 문의 주세요. 이거 이모티콘 돼 있는 막 그런 뭐 공사판 짓다만 무슨 다 허물어져가는 그런 건물에서 커피 처마시는 거 좋아하는 새끼들이 이런 새끼들인 거야? 싸가지 없는 놈의 새끼들 걸리기만 해라 그냥. 어? 그 일마들이 좋아하는 게 이제 무신사를 좋아하는 거야. 랄프인데? 너 아니야 이거? 너 무신사에서 옷 사다 입지 않냐?
이 년 전에 전에요.
오, 가족이 돼주라. 넘어가겠습니다. 한국에서 먹을 수 있는 고기 종류. 오! 이 자료 조금 마음에 드는데요. 색다른 고기가 저도 좀 땡기더라고요. 요즘 먹방 보는데 그냥 그저 또 소고기 막 마블링 보여주면서 막 다 구워갖고 막 검은색 니트로 장갑 끼고 막 고기 쥐어 짜갖고 막 고기 육즙 뒤지게 흐르고 이런 영상이 이제 나한테는 그냥 아 맛있겠다 뭐 여기서 이제 뭐 더 특별할 게 없는 거야. 그래가지고 전 색다른 먹방을 요즘 많이 보고 있거든요. 말고기라든지 예를 들어 고개 고래고기라든지 이런 것들. 기러기 고기 상당히 고급 요리다. 주로 육회나 사시미로 많이 먹고 탕으로도 먹는 듯. 저도 특이한 거 이제 여수 가가지고 우리 닭 육회 먹었었지. 닭 육회가 이제 전라도 쪽 음식인데 어렸을 때 제가 초등학생 때 어머니 아버지 따라가갖고 영암에 이렇게 물놀이 가가지고 먹은 적이 있었어요. 이 닭육회가 그 닭가슴살 있잖아요. 그거 삶아서 먹으면 되게 뻑뻑하고 그렇잖아요. 근데 이제 그 닭가슴살을 생으로 먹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얇게 이렇게 썰어갖고 참기름 뿌리고 맛소금 살짝 뿌리고 그 위에 깨를 뿌려요. 그래가지고 그냥 젓가락으로 몇 점 딱 집어서 먹잖아요. 세상 세상 그런 꿀맛이 없어요. 진짜 저는 그 닭 육회 이게 좀 많이 발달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래가지고 닭가슴살 그렇게 먹는 이 그 하림에서 나오는 거 그런 거 있잖아요. 생 닭가슴살 그냥 그 그대로 그냥 먹는 거지. 씹어서 진짜 맛있어요. 근데 기러기 고기는 전 진짜 처음 보네요. 무슨 맛일라나? 아, 더러운 새끼. 고래고기. 나 진짜 고래고기 먹어보고 싶어. 아니, 너는 거제도 살면서 고래고기를 왜 한 번도 못 먹어봤니?
저요? 먹어봤다니까요?
아, 먹어봤어? 무슨 맛이야?
맛없어요.
맛없다고? 고래고기가 생각보다 맛이 없나봐요. 약간 참치과 같이 생겨갖고 등푸른 생선이니까 고래고기도 되게 고소하고 기름향 싹 나면서 맛있을 것 같은데 고래고기가 그렇게 맛이 않나 봅니다. 개고기. 개고기는 저도 끊었어요. 이게 좀 사람들이 인식이라든지 우리나라가 아무래도 좀 그 이제 점점 선진국으로 이제 발전하는 그런 그 과도기, 그런 과정이 또 있고, 지구촌 사회에서 개는 인간의 친구 아니겠습니까? 유구한 역사 전통이 있기 때문에 그 개는 우리 인간이랑 정말 친화적인 존재잖아요. 그래서 다른 동물이랑 조금 다르게 본다라는 게 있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저도 거기 어느 정도 공감이 되다 보니까 안 먹어요. 꼬우면 진화하든가. 이제 그 동물사랑협회라든지 강아지 사랑하는 그런 협회 같은 데서 못 만들게 한대요. 문 닫으라고 막 전화하고. 이게 솔직히 찾는 사람들만 찾다 보니까. 근데 그 찾는 사람들도 이제 사람들의 눈치를 보는 거죠. 아, 저기 뭐 개고기나 먹으러 갈까? 그러면 갑자기 어 뭐야 씨발 이러면서 막 이렇게 쳐다보니까 좋아하는 사람들도 못 먹는다라는 거지 결국은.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안 그래도 파리 날리고 장사 잘 안 되는데 전화 와가지고 네 여보세요 안 돼. 장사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? 예? 문 닫으시죠. 어떻게 개를 갖다가 요리할 수 있어요 사장님? 예? 다른 돼지고기도 많고 소고기도 많은데. 아 저기 저희 그런 얘기 좀 전화도 많이 오고 하니까 좀 그만 좀 이런 식으로 전화하세요. 내가 당신 가게 갖고 시위할 거야! 이러면서 실제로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난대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장사하겠냐고요. 되는 건데
진짜 음한 무당이 하는 말이 개고기는 절대 먹지 말라더라.
지랄하네. 무당 싸대기 때려버릴까 보다. 지 혼자 처먹으려고 그런 거겠지. 싸가지 없년이. 너 죽어. 그리고 유튜브에서 개고기 먹방 해갖고 누가 올려봐요. 해외 그 저 유저들 댓글 엄청 많이 달릴걸요? 에? 퍼킹 코리안! 이러면서. 그리고 또 거기다가 또 여초 사이트에서 좌표 찍고 와가지고 어?
아니 그냥 없어서 개고
He is not Korean, he is Chinese 이러면서 엄청 저항받을 거예요.
이렇게 다뤄주는 놈은 너밖에 없키 크.
있을까요? 개고기. 봐봐, 잘 안 먹어. 왜 안 먹는 줄 알아요? 사람들의 이, 그 인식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. 이런 이제 노빠꾸 어르신들이 또 계시죠. 복날 개고기 식용 찬반 집회에 일어났는데 바로 마주편에서는 <laughs> 시식회하고 있고.
아니 태훈아, 부모 시절에 먹을 것이 없어서 개고기 먹은 거지 무슨 인식 때문이냐. 지금 시대는 먹을 게 얼마나 많은데.
근데 먹을 게 많긴 하죠. 그럼 그렇게 따지자면은 개고기 그 특유의 향과 식감과 맛이 있어요. 그리고 방송에서 아 오늘 엄마랑 개고기 먹고 왔는데 아 속이 든든하네 이런 얘기하면은 채팅창 난리나요. 야만인 새끼라고 하면서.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도 같이 매년마다 먹다가 안 먹기 시작했죠. 주위에 저항이 있기 때문에. 논리로는 당연히 개고기 먹어도 된다 해요. 근데 그래도 사람들의 어떤 그 마음이 강아지한테 기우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그렇지 않아요? 아무래도 인간이랑 이제 함께한 그런 역사가 있기 때문에. 하, 그렇습니다. 개고기 다시는 먹을 일이 없겠죠. 다 사라졌어 시벌. 그 다음 이제 개구리 요리. 개구리는 그 개구리 고기 그 일본 어떤 여자가 음식점에서 그 개구리 뒷다리랑 이런 거 먹으면서 빠개는 <laughs> 영상 있거든요. 존나 기괴한데 맛이 좀 궁금하긴 하더라고. 그 영상 보신 적 있으세요? 개구리 고기. 예, 초극혐이라고 돼 있는데 좀 극혐이긴 해요. 개구리 이제 그냥 뭐 이렇게 아가미 쪽 이제 칼 쑤셔 넣어가지고 이제 뭐 불애니 뭐니 이렇게 좀 이런 것들, 예, 걸러내고, 잘하는 집은 이제 개구리가 이렇게 살아있는 상태로 눈 껌뻑껌뻑이게끔 해가지고 이렇게 내어, 내놓는 거예요. 이거 보고 제발 더럽네 징그럽네 하지 마요. 아니 좀 오바들 좀 하지 맙시다. 그냥 요리의 하나의 요리 하나. 인간이 얼마나 잔인한데 이런 거 보고 뭐 에이, 에이 징그러워 에이 이렇게 하세요? 아 씨발 징그러. 아이 씨발. 아이 징그러 씨발. 아니 다리는 떼놓고 하든가 씨발. 아니 존나 징그러. 아이, 죄송합니다. 아이 징그럽네. 아이 이건 아니지. 아이 씨발. 아이 징그럽네. 아이 왜 이렇게 징그럽지? 어이 씨발. 아우 징글징글하네. 진짜 이색 고기들이네.
윤태훈 고기는 없네. 윤태훈 고기도 사대지.
닥쳐 재미없어 비용신아.